좌우에 있는 분들 바라보시고 당신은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우리 영적 공동체를 바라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할렐루야. 성도님들의 그 삶이 성광교회가 이 시대 하나님께서 들어쓰고 계시는 하나님의 지팡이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하나님의 지팡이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들어쓰고 있는 지팡이가 있고 내버려두는 지팡이들이 있어요. 오늘 예배를 기점으로 해서 남은 인생길 오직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거룩하고 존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지팡이, 성광교회 주의 백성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모세의 지팡이는 어떤 지팡이였을까요? 모세의 지팡이는 이 목자의 삶을 살고 있는 이 모세가 양을 치면서 사용하였던 평범한 나무토막입니다. 아주 바짝 마른 막대기예요. 이 지팡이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이 나무 막대기가 지팡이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아주 잘 다듬어져야만 합니다. 견고해야 하고 가볍고 또 길이도 크기도 적당해야만 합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다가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연세가 들어가시니까 몇 년 전, 꽤 오래전입니다. 지팡이가 필요한 나이가 되셨어요. 연세가 되셨습니다. 저희 형님 중에 지리산을 상당히 잘 타는 셋째 형님이 지리산 아마 깊은 산속 들어가셨을 것 같아요. 어떤 나무를 잘라야지 아버지 지팡이 정말로 좋은 지팡이 만들 수 있을까? 아주 견고하고 또 모양새도 있고 그 나무를 다 구해 오셔가지고 정말로 잘 다듬으셔가지고 니스칠도 해가지고 모, 모양새가 아주 이쁘더라고요. 아버지, 이거 아버지 지팡이 쓰십시오. 모세는 그 지팡이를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언제 그 지팡이를 손에 들었을까요? 지팡이가 이 목자의 손에 들리우면 역동성이 생깁니다. 이 목자의 손에 이 들려있는 지팡이는 마치 보면은 지팡이가 걸어다니는 것 같아요. 또 지팡이가 막 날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늑대가 나타나면은 위급한 상황이면 목자가 지팡이를 막 던지지 않겠어요? 또 이 목자는 이 지팡이를 가지고 늑대를 물리치고 또 양떼를 돌보는 생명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이 목자의 손에 이 들려진 이 지팡이는 아주 유용한 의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지팡이는 절대로 혼자의 힘으로 걸어갈 수도 날아다닐 수도 또 누군가의 삶을 지켜내는 생명의 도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지팡이는 오직 목자의 손에 들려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메마른 막대기 같은 이 모세의 남은 인생을 사용하기로 작정하셨어요. 하나님의 작정입니다. 모세의 남은 인생, 본문의 말씀의 자리가 대략 팔십 세쯤입니다. 모세는 백이십 살에 세상을 떠났어요. 남은 사십 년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이 마른 막대기 같은 모세의 인생을 들어써가지고 바로 앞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열 가지 이적을 행하게 하시고 출애굽의 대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내시고 홍해도 가르시고 광야를 지나가게 하시고 아말렉과 전쟁을 치르게 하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는 강력한 하나님의 도구로 쓰기를 작정하셨어요. 하나님의 지팡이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다듬어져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다듬어야 되겠습니까? 본 말씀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모세를 계속 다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 우리가 쓰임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다듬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의 열등감을 극복하라. 내가 너의 열등감을 다듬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아멘.
아멘.
모세와 하나님이 지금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고 있어요. 근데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고 있는 모세는 여전히 불안합니다. 예배자리에 나와 계시는 성도님들의 내적 상태, 심리 상태는 어떠할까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안에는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남모를 불안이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능력도 주셨어요. 기적을 행하는 능력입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어버리고 나병이 나서버리고, 이 놀라운 능력입니다. 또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명령을 알고 있습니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어떤 명령입니까? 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요. 이 명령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보내실란가 보구나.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마른 막대기 같은 나를 통하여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후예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구나. 이 하나님의 명령을 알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명령을 알고 있는 모세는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하고 있어요. 모세가 어떤 핑계를 댔던가요? 모세의 첫 번째 핑계는 못난 자신에 대한 핑계입니다.
하나님, 제가 누굽니까? 내가 누구한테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니까. 하나님, 저 이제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에요. 어느덧 나이가 팔십이 돼버리고 기력도 별로 없고 이제 머리도 별로 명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누구한테 강대한 나라 애굽의 왕된 바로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저 보잘것없는 인생살이입니다. 자기 비하하고 있습니다. 자기 핑계대고 있어요. 두 번째 핑계는 하나님의 이름의 핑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물으면 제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까? 제가 하나님의 이름 잘 모릅니다. 세 번째 핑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먹이면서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자네가 모세였는가? 사십 년 전 그 모세? 내 말을 믿지 아니하면 어쩌란 말입니까? 무엇보다도 여호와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지고 들면 저는 어쩌란 말입니까? 이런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의 명령 앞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계속 거절하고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댈 때마다 하나님은 설득하시고 또 설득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모세의 네 번째 핑계입니다. 모세가 또 어떤 핑계를 대고 있습니까? 하나님, 저는 능력 부족입니다. 저는 애굽 말을 잘 할 줄 모릅니다. 저는 말재주가 영 꽝입니다. 하나님, 저는 말주변이 없습니다. 모세 스스로 생각해 보면 어느덧 세월이 사십 년이 지나가 버렸어요. 애굽의 유창한 말들, 애굽 왕 바로 앞에 서서 외교 협상을 해야 되는데 탁월한 이 애굽의 이 말들, 논리력, 그런 것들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양꽁무리 따라다니고 목동으로 유목민의 삶을 살다 보니까 어느덧 애굽의 그런 언어들, 표현들 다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신의 이 말 없음, 말을 잘하지 못한다는 열등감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열등감을 해결하기 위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열등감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십이 절의 말씀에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세야, 열등감에 위축되어 있지 말고 내가 너에게 능력 줄 테니까 이제 좀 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능력을 주신답니까? 내가 네 입에 함께 있답니다. 정말 놀라운 능력 아닙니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새 치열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입에 말을 주신답니다. 할 말을 가르쳐 주신답니다. 얼마나 놀라운 능력이에요. 시험 문제를 받았으면 하나님께서 모범 답안을 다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을 잘 못하는 이 열등감을 가진 모세, 모세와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언어치료사가 되셔가지고 모세의 부족한 능력을 채워주시겠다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열등감을 해결하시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러분의 열등감을 해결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열등감을 어떻게 극복하게 만드실까요? 여러분에게 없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실 때에 그 없는 능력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열등감을 극복하는 복된 삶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남모를 너무에게 이런 열등감 고백하려고 하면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요. 그런 거 고백하지 마시고 골방에 들어가시고 들어가셔가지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예수님, 지금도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님에게 토로하십시오. 주님, 제가 이것이 제 인생의 열등감입니다. 이 열등감을 좀 극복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능력을 주시고 저와 함께 하옵소서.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의 열등감을 끝낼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열등감이 있으실까요? 어떤 이는 외모 열등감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가만히 보면 정말로 얼굴이 수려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정말로 수려한 얼굴이구나. 코도 오똑하고 눈도 큼지막하고 자기보다 콧대가 조금 더 높은 사람, 아니 그 사람 보고 열등감 느끼더라고요. 자기보다 눈이 조금 더 아름다운 사람, 그 사람 보고 열등감 느끼더라고요. 참 세상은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경제적인 열등감을 느끼지 않으실까요? 얼마나 살기 좋은 대한민국입니까? 저 동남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와서 살아보고 일해보고 돈 벌어보고 싶고, 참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더위를 피할 수 있는 에어컨도 있고 추위를 피할 수 있는 보일러도 있고 냉장고 열면 석 달치 먹을 양식이 다 있고, 또 통장을 떠들어 보면 통장 안에 땡그랑 동그랑땡이 굴러다니기도 하고, 얼마나 놀라운 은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이 가진 사람, 더 큰 집에 사는 사람, 이런 사람들 바라보면서 열등감을 느끼더라고요. 저 서울에 살고 있는 사람들 행복할까요? 다 열등감 투성이 아닐까요? 또 학벌의 열등감이 있어요. 시간이 조금만 더 가면 학벌도 다 평준화 되잖아요. 또 어떤 사람은 또 직업의 열등감, 또 집안의 열등감, 성품의 열등감, 재능의 열등감을 느끼고 있더라고요. 성도님들은 그 내면 안에 어떤 열등감이 있으실까요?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떤 열등감을 느끼고 있겠습니까? 그 어떤 열등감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반드시 극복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떠합니까?
열등감 투성이지 않았을까요? 삭개오 어떠합니까? 세리마태 어떠합니까? 간음하다 잡힌 여인 어떠합니까? 하다 못해서 모닥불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까지 했던 베드로는 어떠합니까? 이런 열등감 투성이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에 성령의 불이 임하였어요. 성령의 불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 불덩어리가 제자들 마음에 있는 모든 열등감을 다 태워버린 줄로 믿습니다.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성령의 사람이 되어지고 복음의 사람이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성령의 불이 성광의 이 예배당 가운데 충만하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성도님들 안에 있는 그 열등감이 다 태워지고 사라지는 역사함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드림팀이 되어야만 합니다. 동역자 관계를 형성해야만 합니다. 모세가 다섯 번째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또 거절하고 있어요. 십삼 절 말씀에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기 싫어가지고 완강하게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 이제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저 말고 딴 사람 보내세요. 딴 사람. 모세의 이런 반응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아, 이까지는 좋아요. 다른 사람 보내세요. 모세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뚱딴지 같은 모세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모세를 설득하고 또 설득했어요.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그 마음도 헤아려 주시고, 정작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그 중요한 타이밍에 모세는 완강하게 거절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행하실 출애굽 구원 계획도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도 알게 되었고 함께 하게 하시겠다는 약속도 얻게 되었어요. 세 가지 놀라운 기적을 통하여서 없던 능력도 생겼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 저 말 잘 못합니다. 내가 너에게 말 잘할 수 있는 능력도 주마. 모세 안에 있는 모든 열등감이 극복되었습니다. 그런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 정도 되면 하나님, 그럼 이제 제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게 정상이잖아요. 모세는 정말로 뚱딴지 같아요. 뚱딴지 같은 이 모세가 완강하게 거절하고 있는 겁니다. 모세를 설득하려는 하나님의 수고, 하나님의 노력이 지금 물거품으로 다 돌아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 모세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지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심리적인 병을 심하게 앓았기 때문입니다. 자신감도 자존감도 모두 상실되어 버렸어요. 더 이상 설득의 가능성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모세를 하나님은 포기하셨을까요? 하나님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모세야, 이제 그만하자. 아유, 나도 이제 지친다, 지쳐.
모세 너만 있는 거 아닌게 내가 딴 사람 찾아볼란다. 모세 너 말고 모 넷, 모 다섯 찾아볼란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법도 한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단호하게 모세에게 대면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화난 목소리로 마지막 설득을 하십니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 하나님의 심정, 성구 읽어주시는 분은 약간 경향된 목소리를 읽어주세요. 화가 난 목소리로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아멘.
아멘.
우리 남동원 집사님의 은혜가 너무 충분하시네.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면서 모세에게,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세야, 너의 형 레위 사람 아론 있지 않느냐? 내가 그가 말 잘하는 거 내가 알고 있다. 너 그만 좀 얘기해라. 그가 너를 만나러 오고 있으니까 네 볼 때에 아론의 마음에 기쁨이 충만할 것 같다. 모세야. 하나님께서 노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단호하고 결정적인 대처 방안을 제시하셨습니다. 어쩜 모세는 사고가 꽉 막힌 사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고가 꽉 막힌 사람이 또 어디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사랑의 하나님께서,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긍휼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새로운 대처 방안을 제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모세야, 이제 니하고는 이제 끝이다. 너 저리 가라. 네 말고 딴 사람 내가 데려다가 출애굽 대구원의 역사를 이뤄내겠다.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모세를 계속 설득하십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계획 아래 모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하심이 아직 모세를 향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뚱딴지 같고 엉뚱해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여러분이 있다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성광교회가 있다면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완고집, 옹고집, 꽉 막힌 생각, 고집도 대단하구나, 최고집이구나. 아, 제가 경주최가인데 좀 쑥스러워지려고 합니다. 벽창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 여러분이 있고 성광교회가 있다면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열등감으로 똘똘 뭉쳐있고 세상에서 받은 이런저런 상처투성인 삶이고 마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여러분이 있고 성광교회가 있다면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잘나고 능력 있고 유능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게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광교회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완강하게 거부하고 거절하는 이 모세를 향한 하나님에 대한 plan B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plan A는 모세를 보내는 거였습니다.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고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가지고 그 위대한 구원의 역사, 이백만 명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출애굽하고 홍해를 건너가는 그 구원의 역사. 모세가 완강하게 거부하니까 하나님의 plan B가 있어요. 하나님의 plan B는 무엇입니까? 모세보다 세 살 더 나이가 많은, 말을 아주 잘하는, 유창하게 애굽 말을 잘하는 아론을 함께 보내는 것입니다. 아론은 그때까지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잖아요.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목동의 삶을 살고 있는데 아론은 애굽에서 애굽 말도 해야죠. 이스라엘 말도 해야죠. 이 하나님 주신 언어의 능력이 탁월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동역자를 붙여주셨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동역자입니다. 두 형제가 함께 힘을 합하여서 사역을 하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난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닥칠 어려움과 역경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두 형제가 힘을 합하여서 이 사역을 감당하면 이 어려움과 역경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형 아론은 모세를 배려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님들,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이 동역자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내가 아무리 잘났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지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또 생각이 또 창의적인 생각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보내주신 정말로 의의 동역자들, 정말로 선한 동역자들 만나면 내가 없는 것을 내가 얻기도 합니다. 모세와 아론은 어떤 관계를 형성해야 할까요? 모세는 하나님의 대변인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아론은 모세의 대변인 역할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시면 모세는 아론에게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합니다. 그럼 아론은 어떤 일을 해야 됩니까? 탁월한 말솜씨를 가지고 유창한 애굽 말과 또 이스라엘 말을 가지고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애굽의 신하들 앞에서, 애굽의 논리정연하게 말한 사람들 앞에서 모세를 통한 하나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도 모세 동생 모세가 말을 잘 못하니까 형 아론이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모세, 아론은 한 팀입니다. 하나님과 모세, 아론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과 그에게 등장한 수많은 선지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 팀이라는 거예요. 신약으로 넘어오면 예수님과 제자들과 교회는 어떤 관계입니까? 한 팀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믿음의 여정으로 소급해서 묵상해 보면 하나님과 목사와 교회와 성도는 한 팀입니까? 두 팀입니까? 왜 대답이 없으세요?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목사와 교회는 한 팀입니까? 두 팀입니까? 할렐루야.
성령이 충만하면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과 지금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주의 종들과 교회는 한 팀입니다. 절대로 두 팀이 될 수가 없어요. 사분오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원수 마, 마귀가 노리고 있는 노림수는 무엇일까요? 이 거룩한 동역의 관계를 다 깨뜨려 버리는 거예요. 출애굽이라는 대역사를 써내려가는 탁월한 하나님 나라의 드림팀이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는 아론에게, 아론은 애굽 왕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아름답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면 아무리 못난 지팡이 같은 존재라 할지라도 기적의 도구가 되고 생명의 도구가 되고 능력의 도구가 되고 복음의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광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거룩한 및 성광교회는 이 아름다운 여수 땅에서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하나님의 지팡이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열등감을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극복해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거룩한 동역자들과 마음을 열고 손발을 맞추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드림팀을 만들어 갈 때에 주께서 들어쓰시는 의의 도구들, 생명의 도구들, 하나님의 지팡이, 기적의 지팡이, 능력의 지팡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아주 오래된 길이 있습니다. 팔천 년의 시간 속에 다듬고 보듬으며 지켜낸 생명의 길, 순천 갯벌. 천년의 가치를 담아 오롯이 간직해온 치유의 길, 순천 선암사. 그 길 위에서 펼쳐지는 수많은 삶의 이야기들. 세계 속에서 빛나는 그 귀한 가치를 더 나은 내일로 이어가는 시간. 이천이십오 순천 세계유산 축전.